이번 강의에서는 변수의 유효 범위인 scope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우선 클래스 변수인 iv라는 변수가 하나 있습니다. 이 변수는 꼭 클래스 변수가 아니라도 상관은 없습니다. 일단 클래스 바로 밑에 선언되어 있는 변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변수를 출력을 하면 이 main method에서는 이 iv라는 변수를 사용할 수 있죠. 이것이 지금 클래스 중괄호 내에서 선언을 한 변수들은 이 클래스 중괄호 내에서 모두 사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 코드에서 보는 것처럼 중괄호 안에서 다 사용할 수 있지만 선언한 이후부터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 iv라는 변수가 선언되기 전에 사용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코드가 아래로 내려온다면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선언된 변수가 있는 중괄호, 그 해당 중괄호 안에서 다 사용할 수 있는데 변수가 선언된 시점부터 그 중괄호 안에서는 다 사용할 수 있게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가서 그 말은 이 클래스 내에 있는 모든 method 내에서는 이 iv라는 변수는 다 사용이 가능하다는 말이 되겠죠. 그래서 main method에서도 지금 사용이 가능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석 처리되어 있는 부분들은 아래에서 선언하게 될 변수들을 여기서는 사용할 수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지금 주석 처리를 해뒀습니다. 그래서 주석 처리되어 있는 변수들은 사용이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test scope라는 method를 호출하면서 argument로 5를 입력했습니다. 이 test scope method에서는 파라미터에 5가 저장이 됐겠죠. 그러면 또 여기서 local이라는 변수를 하나 선언을 했습니다. 이 변수는 지역 변수죠. 파라미터도 지역 변수고 여기서 선언한 변수도 지역 변수인데 이 파라미터도 지역 변수의 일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 파라미터나 지역 변수, 이 두 지역 변수는 이 method 블럭, 중괄호를 블럭이라고도 합니다. method 블럭 안에서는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 local이라는 변수는 이 선언된 이 위치부터 중괄호 안에까지는 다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iv라는 변수는 클래스 블럭에서 클래스 단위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클래스에 있던 중괄호 안에서는 어디서든 다 가능한 거죠, 사용이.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당연히 사용이 가능합니다. 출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Test scope method를 호출하기 전에도 사용이 가능했고 test scope method가 시작되고 난 다음에도 지금 출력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리고 param과 local도 마찬가지 method 블록 안에서 선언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해당 method에서 지금 사용이 가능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for문에 있는 int i는 0이라는 이 변수는 for문 중괄호, for문 블록 안에서는 다 사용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이 for문 들어와서도 iv랑 param, local은 다 사용이 가능하고 이 변수 i도 사용이 가능하죠. 그리고 또 내려오겠습니다. 이 중첩되어 있는 for문에 또 int j라는 새로운 변수를 선언했습니다. 이 j라는 변수는 이 중괄호 안에서 j가 선언되어 있는 이 for문 중괄호, for문 블록 안에서만 사용이 가능한 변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for문 바깥에 있는 여기에서는 지금 i가 선언되어 있는 이 for문에서는 해당 j 변수를 사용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지금 해당 블록 안에서 iv, param, local, i, j 전부 다 사용이 가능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안에 if문이 있습니다. if문 블록 안에서 또 k라는 변수를 선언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k라는 변수는 이 if문 블록 안에서 사용이 가능한데 이 선언된 시점부터 블록 안에서 사용이 가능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사용이 가능한 거죠. 그래서 iv, param, local, i, j, k 다 지금 사용이 가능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if문 블록이 끝남과 동시에 이제 k라는 변수는 소멸이 되는 거죠. 그래서 k라는 변수는 사용할 수 없는 것을 볼 수 있고 아직 iv, param, local, ij는 다 사용이 가능한 것을 볼 수 있죠. 그리고 이번에는 j가 선언되어 있던 for문도 종료가 됐죠. j는 여기까지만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빠져나옴과 동시에 j는 소멸이 됐기 때문에 사용할 수 없죠. 아까 if문 블록에서 선언했던 k도 당연히 사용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지금 iv랑 param이랑 local이랑 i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직 i가 선언되어 있던 for문 내기 때문에 i 변수는 사용할 수 있죠. 그리고 다시 내려와서 이번에는 i for문도 종료가 됐습니다. 그러면 i도 여기서 소멸이 됐겠죠. 그래서 아래로 내려보면 이번에는 iv와 param과 local까지만 사용이 가능하고 i와 j와 k는 모두 소멸이 돼서 사용이 불가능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test scope method가 여기서 종료가 되죠. 그러면 method 블록이 종료된다는 것은 method에 넘어왔던 파라미터 변수도 소멸이 됐고 그리고 method 내에서 선언했던 지역 변수 local도 소멸이 됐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method가 종료됨과 동시에 이 변수와 이 변수, 파라미터와 local 둘 다 소멸이 됐다는 거죠. 그러면 이 method가 종료되고 난 다음에는 method를 호출했던 곳으로 돌아가니까 main method로 돌아가서 다시 변수들을 출력을 해보면 iv는 클래스 블록에서 선언을 했기 때문에 사용이 가능하지만 param과 local도 이제 사용할 수 없어졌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변수의 유효 범위, scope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열거형, enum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